예, 국회의원 윤재갑입니다. 어, 제가 아직 임기가 한 이십팔 일, 이십구 일 더 남아 있습니다. 오늘 제오십일 회 우리 해남 군민의 날 행사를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오늘 군수님을 대표해서 우리 민화식 군수님 참석해 주셨고, 또 의장님을 대표해서 정진석 의장님, 또 윤종기 노인회장님 참석해 주시고, 어, 재경, 재광, 제제주, 어, 제서귀포, 또 향후 대표님들께서 이렇게 에, 참석을 해주셔서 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어, 이 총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가능하면 어, 지역 행사는 참석을, 어, 당선자께 이제 좀 기회를 드리고, 저는 국회 본연의 임무인, 에, 국회 활동에만, 어, 전념해서 마무리를 하겠다, 이런 정신으로, 어, 제 앞에 전임자도 그래 했고, 어, 또 저도 그렇게 했는데, 오늘, 어, 우리 국민의 날에는, 어, 제가 참석해서 인사를 드리는 것이 도리겠다. 그리고, 어, 사 년 전에는 예, 부족한 저를, 어, 지역 국회의원으로 뽑아주시고 또 국회 활동을 잘 할 수 있도록 지도 편달해 주신 우리 국민들께 감사 인사를 드려야겠다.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이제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는 기간 중에, 어, 여러분들 다시 뵙기 어려울 것 같아서 감사 인사와 고별 인사를 큰 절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아마 지금 딱 사 년 전인 것 같은데, 제가 당선인 시절에, 어, 아열대 기후 실증센터를 우리 해남이 가져오려고 했는데, 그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전주에 있는 농촌진흥청을 같이 가자 해서 그때 군수, 어, 군의장을 비롯한 군의원, 도의원 다 같이 갔던 적이 있습니다. 가서 느낀 게 이 우리 해남으로 올 분위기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이게 기후변화, 아, 농식품 기후변화 대응센터하고 아열대 실증센터가 이게 같이 묶여질 가능성이 많은데 이걸 장성으로 뺏기고 나면 우리는 농식품 기후변화 대응센터를 어떻게 가져올 것인가. 그래서 제가 이제 농해수위에 가기로 신청을 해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국회 상임위에 가서 농촌진흥청장과 농식품부 장관을 세게 좀 속된 말로 조져야 되겠다. 실제로 많이 조졌습니다. 제가 우리 국회 지금 그 비서관들한테 어 제가 이 상임위 활동한 거, 또 예결위 활동한 거, 본회의 활동한 거 이런 것들을 좀 종합해서 편집을 좀 낱개로 해봐라. 그래서 나중에 그게 편집이 되면 뭐 에스엔에스도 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우리 군수님을 비롯한 행정에서도 적극 협조해서 어, 아열대 기후 실증센터는 놓쳤지만 농식품 기후변화 대응센터는 우리 해남으로 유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농업인이면서도 이천십칠 년 십구 년 사이에 직불금을 받지 못한 농민들께 직불금을 받도록 했고, 그 중에 한 분이 지난번에 직불금을, 공익형 직불금을 팔백여만 원 받았다고 저녁을 한번 사겠다고 그래서 이게 선거법 위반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녁 한번 얻어먹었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또 우리 임업인들 직불금 받도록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천암의 담수를 두륜산 자락을 넘겨서 북일지구에 공급하도록 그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사업은 저는 의미를 갖는 것이 산해호에 물을 가둬가지고 이게 장마 때 일시에 터져나가니까 우리 사초리 또 내동 그 갯벌에서 나오던 개불들이 요즘 씨가 말라 있어요.
그러면 개불이 씨가 마를 때 낙지나 나머지 이 갯벌 이 먹거리들이 과연 제대로 나오겠느냐. 그래서 거기에 농업용수를 공급하면서 오염된 산해호에 물을 가두지 말자, 이런 장기적인 그런 계획을 가지고 농어촌공사와 같이 협의를 해왔었는데, 그런 부분도 잘 마무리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리고 군수님도 얘기를 했지만 케이티엑스 해남, 음, 경기 해남에 들어오게 하는 것, 그것도 어, 그때 같이 여기 와서 토론을 하셨던 그분들이 에, 지금도 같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이 이번에 국가계획에 반영되지 못하면 또 오 년을 더 기다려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들을 잘 추진해 주시기를, 우리 국민들이 뜻을 모아서 잘 해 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또 드립니다.
나도 구십 다 돼가요.
그리고 한 가지 숙제를 또 드리겠습니다.
얘가 모질이에요.
제가 국회에서 인구특위에서 활동을 하면서 보니까
혼자면 일 등, 둘이 하면 이 등, 서른이 하면 삼 등,
이제 지방 소멸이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돼 있습니다. 정부에서 획기적인 정책을 추진하지 않으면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정부에서 일괄적으로 지방 소멸 지역에 뭘 해줘서 소멸되지 않도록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 해남 살기 좋은 곳, 먹거리 풍부한 곳, 풍광이 좋은 곳, 역사와 문화가 있는 곳, 사람이 없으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멸 위험 지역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정말 머리를 맞대고 내가 가진 것 다 가지고 여기에 더 해달라고 해서 무엇을 더 가질 수 있겠는가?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양보하고 소멸 위험 지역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을 가질 것인가? 이것을 저는 심각하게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해남 인구 일 년에 천 명씩 줄어듭니다. 오십 년 지나면 오만 명이 줄어듭니다. 이제 해남읍에만, 물론 그 전에 우리가 특단의 대책을 갖자, 갖겠다는, 가져야 된다는 얘기지만 아무 조치를 하지 않으면 오십 년 후에 우리 해남에는 인구 만여 명만 살고 나머지는 다 돌아가시고 없다는 얘기죠.
심각하게 고민을 할 과제가 여기에 있다고 저는 우리 이 자리에 모신 국민 대표님들께 간곡히 고민해 줄 것을 부탁의 말씀드립니다. 마침 올라와서 보니까 우리 해남신문 대표이사님을 비롯한 언론사 대표님들 계시고 하는데 이 문제를 좀 언론사들도 같이 고민해 주시고 행정도 고민해 주시고 우리 국민들도 같이 고민해서 한번 저도 배지를 내려놓더라도 이 문제를 한번 같이 고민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축하의 말씀을 하러 올라와서 무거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다 국민의 날 이런 행사가 더 성대하게 지속되고 우리 해남군이 발전되자고 드리는 말씀이니까 오해 없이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리 해남군의 무궁한 발전과 국민 여러분의 건강, 행복을 기원하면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